여러분 안녕하세요. 졔튜브의 지혜입니다. 나코도 hi. 여러분, 제가 이렇게 나코랑 함께 오늘 나온 이유는요, 이번에 아이즈원 파노라마라는 노래가 새로 뮤비가 나왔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랑 함께 뮤비를 함께 보고 제가 리액션을 어떻게 하는지, 나코가 얼마나 예쁘게 나오는지 한번 여러분들이랑 함께 감상해 보도록 할게요. Go! Let's go! 누가 걸어온다, 걸어온다. 와, 아니 장원영은 어떻게 저 키랑 그게 어떻게 고일이야? 저 밸런스가 고일이 절대 나올 수 있는 밸런스가 아니야. 나코가 살이 많이 빠졌어요, 여러분. 근데 마음이 아파 죽겠어, 아주. 오, 머리가 엄청 블링블링해졌는데요, 히토미는? 확실히 이 유리가 딱 센터에서 보컬을 딱 잡아주니까 진짜 노래가 확실히 사는 것 같아요. 항상 우리 팬들끼리는 그런 말 많이 하거든요. 유리가 항상 보컬로서 너무 힘들게 하, 일한다, 일한다 이러는데 확실히 중간에서 있으니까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어, 채원이 너무 저,
집으로 초대할게. 밤에는 캠프파이어 아쉬움 남지 않게 내게 전부 보여줘. 빛으로 물든 지금 영원해.
그러니까 조금 막 옛날 필름 같은 그런 느낌의 뮤비인 것 같은데 뭔가 영화에 관련된 뮤비인 건 확실한 것 같아. 와, 근데 진짜 안유진도 춤 진짜 잘 추는 것 같아요. 역시 길쭉길쭉한 멤버들이 춤을 추면 확실히 시원하게는 해. 미안.
근데 다들 확실히 일 집 나왔을 때보다 춤 실력이나 이런 게 엄청 많이 늘었다니까요? 아니 너무 너무 예쁘다 다들 진짜. 뭔가 되게 무대 의상들이 기대되는 노래인 것 같아요. 다들 연기도 너무 잘해. 아니 이게 마지막이라는 게 믿겨집니까 진짜? <laughs> 짠! 여러분, 제가 이렇게 아이즈원의 신곡 파노라마 뮤비를 여러분들과 함께 보고 왔는데요. 뮤비의 킬링 파트를 한번 꼽아보자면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히토미의 눈물도 이제 킬링 파트가 될 수도 있겠지만 저는 아무래도 이분의 팬이기 때문에 <laughs> 이분이 나오는 파트 부분 부분이 일단 저에게는 다 킬링 파트였고요. 특히나 이제 시작 부분 대형 자체가 센터로 중점을 <laughs> 시작을 하거든요. 그래서 일단 그 부분도 저의 킬링 파트를 한번 꼽을 수 있겠고, 중간중간에 이제 안유진 멤버가 이제 혼자 독무를 추는 부분이라던가 이런 부분들이 조금 킬링 파트로 다가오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번에는 저의 불만 아닌 불만이 담겨져 있는 이제 또 다른 감상평인데요. 제가 너무나 너무나 좋아하는 나코의 분량이 조금 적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좀 드는 것 같고, 근데 이거는 뭐 저뿐만 아니라 많은 아이즈원 팬분들이 느끼셨겠지만 항상 나코의 분량이 유독 적었어요. 히토미랑 사쿠라도 이제 일본인데도 불구하고 이제 나코의 분량이 항상 조금 적었단 말이죠. 근데 이번에도 조금 적었던 게 사실인 것 같고 그런 부분이 조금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뮤비 자체에 나코가 너무 예쁘게 나왔고 얼굴 자체는 많이 나왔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괜찮은 것 같아요. 뭔가 이 나코가 확실히 한국말이 많이 늘었다라는 <laughs> 생각이 드는 그런 노래였던 것 같아요. 자, 여러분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안녕. 나코 거기 있니? 오호, 와.